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요, 대전시 대덕구 계족산, 예, 계족산 밑에 용화사 바로 옆에 봉황마당이에요. 봉황마당. 예, 봉황마당. 이름이 좋죠? 봉황마당. 예, 봉황마당에는요, 이렇게 각종, 예, 체육시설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예, 등산객들이, 예, 스포츠로, 예, 즐기고 있죠. 자, 이렇게 발 마사지 하는 데도 있고, 네, 맞죠? 발 지압시설, 쉼터. 이렇게 돼 있어요. 봉황마당 시설, 봉황마당 지압시설이죠. 아주 멋지게 지어졌네요. 등산. 보세요. 예. 현진치 용화사 바로 위에 있죠? 이렇게 해서 계족산. 예, 저는 어디로 가느냐고요? <laughs> 정상 가보야죠. 정상. 봉황정. 봉황정 정상. 용화사 423명 봉황이에요. 여기 어떻게 올라오냐고요? 예, 읍내동 현대아파트 쪽에서 올라갈 수 있고요. 세무서, 국세청이죠. 국세청. 예, 그 다음에 북대전, 예, 경찰서, 예, 뒤로 해서 올라올 수 있어요. 예. 이런 시설도 있어요. 걷기, 예, 실천으로 더 건강해. 올바른 걷기 자세, 걷기 10대 효과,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써있네요. 맞네요. 예. 일주일에 5일 이상, 하루 30분 이상 걷기 실천이라고 보건소에서 <laughs> 알려줘요. 봉황마당.
예. 봉황마당. 예, 계족산은 일명 봉황산이라고 불릴 만큼 봉황의 기운을 가진 산이다. 봉황은 신비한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성스럽게 귀한 동물이다. 계족산 이러한 봉황의 가요는 어쩌고저쩌고. <laughs> 한번 읽어보세요. <laughs> 다 읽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 생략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봉황마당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응. 이거 좀 어?
이렇게 저 멋있죠? 아주 봉황의 비상을 엄호하는 금일밤을 담아 세웠다. 이렇게 해서
응, 별로야.
아주 기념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이렇게 잘 해놨네요. 열쇠, 행운의 열쇠인가?
2012년
이렇게 해서 자기만의
10년 근데 동생 태어난 거야.
열쇠를.
동생 태어난 해. 이제 12년 5월. 우리 동생 2012년, 2013년. 우리 동생 2012년 12월. 우리 동생의 생일이 오기 쉬운 게 맞춰봐. 우리 막내 이모는 5월 5일.
예, 또 소나무가요. 예, 또 기념 소나무를 아주 예, 멋있는 소나무죠. 예. 멋있는, 왜 멋있는 소나무냐고요? <laughs> 자, 보세요. 예. 봉솔, 예, 봉솔. 약간 이러죠? 이거 왕황술, 왕술인가요? 황술, 황술. 예, 그래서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정이품 소나무 후계목. 정이품 소나무 후계목은 1996년 속리산 정이품 소나무 씨앗을 받아 키운 것으로 대덕구와 200리길 노아숲길을 찾는 모든 이의 건강과 행운을 바라는 마음으로 심었습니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있죠. 그렇죠? 봉솔.
황솔. 예, 이렇게 해서 예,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네요. 역강, 그죠? 이렇게 계족산이 봉황 계족산이 이제 정상이죠. 예, 예. 봉황정, 계족산 정상이 예, 봉황정이에요. 이렇게 가는 길이 한 20분 걸릴까요? 20분. 한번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봉황마당에서 예, 봉황정, 예, 계족산 정상 이렇게 자 계단식으로 자 3000포로 빠져보겠습니다. <laughs> 3000포. 자, 밑에 경상도 삼천포가 아니고요. 예. 왜 빠졌느냐고요? 삼천포로. 예, 이렇게 올라오면서요. 보기가 좋은 곳이 있어서 <laughs> 삼천포로 빠졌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보는 거예요. 소나무 소나무 사이로 대전시가도 보이고 암반이 이렇게 있었고요. 아, 보기가 좋죠. 그렇죠? 이게 올라오는 길에. 자, 올라와서요. 역으로 보세요. 아, 예. 지금 벌써 5시가 다 돼갖고요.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시가가 잘 안 보이네요. 소나무 소나무 사이로. 응? 대덕구 예, 읍내동 산업단지 자 등산장 보이네요. 이쪽에는 법동으로 중구로 저 멀리 보이네요. 중간중간 이렇게 쉼터 공간이 있어서요. 아주 좋습니다.
예, 비가 온 후라 좀 깨끗하네요. 모든 것이요. 있죠? 소나무 소나무 사이로 시가가 쫙 보이죠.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우, 여기 쉼터자 있네요. 예, 조금 있다가요. 예, 다시 베개로 합시다. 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가 이제 정상에 다가왔습니다. 정상에, 보조 정상이죠. 조금 더 올라가야 되고요. 예, 이곳은 올라온 계단이에요. 저기에서 40분, 4시 40분 넘어서 출발했는데요. 예, 여기 정도 올라오니까 5시 다 됐네요. 예, 제가 거북이 걸음 했거든요. <laughs> 주변에 비가 온 뒤로 깨끗해 갖고요. 예, 숨쉬기 운동하면서요. 거북이 걸음으로 올라왔어요. 올라가요. 예, 올라온 길이에요. 거북이 걸음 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네요. 예, 조금만 가면요. 예, 조그만 정상에다 다음 조금만 가면 아주 정상이죠. 계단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여기는 비가 와서 또 망가졌네요. 이렇게 망가졌습니다. 예, 지지대가 오래돼서 망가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올라왔어요. 망가졌어요. 한번 예. 올라와 보셔갖고요. 한번 봐주세요. 예. 또 위험을 할 때는 위험하니까요. 한번 오래돼서 망가졌습니다.
예, 여기 봉황정 0.2km 200m, 죽림정사 1.4km, 용화사 1.1, 인도삼거리 0.9 이정표가 있네요. 쉼터 있고요. 이렇게 저쪽 인도삼거리 가는 길. 이렇게 해서 봉황정 200m 조금 올라가면 될까요? 200m. 예, 한번 올라가 봅시다. 오, 좀 선선하네요. 네, 정상 쪽으로 올라가 보니까 좀 선선하네요. 지금 시간에, 아까 그랬죠? 오후 5시 넘었어요. 네, 오후 5시. 그래서 좀 돌계단이네요. 중간 정도 왔어요. 힘들어. 올라온 길이에요. 조금만 올라갑시다. 그래서 돌탑. 예, 돌탑 옆으로.
이제 눈이 보이네요. 아유, 정상이네요. 아하. 예, 계족산 423.6m 정상 편말. 그죠? <laughs> 주변에요 여기 헬기장도 있어요. 이렇게 깃발 표시 헬기장. 예, 여기는 예, 저 멀리 예, 계족산성 보이죠? 예, 계족산성 보이죠? 그래도 오늘 갇혀있는 데는 좀 맑게 보이네요. 그래도 하늘에 구름이 껴갖고요. 예, 보이죠? 예, 다시 정상에 오면 제4구간 제 둘레길, 계속 계족산성 자랑, 봉황정, 예, 안내 표시됐죠? 용화사 0.9, 계족산성 3.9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 밑에는 죽림정사 가는 길. 예, 물론 일로도 갈 수는 있어요. 죽림정사. 그렇죠? 아, 그러면 또 어디로 가느냐고요? 아, 봉황정 있는 데로 가는 겁니다. 봉황 옆으로요. 이렇게 해서 예, 뒷모습. 예, 뒤에. 계족 산성 정상 뒷모습. 여기 내려가서요. 423, 424 정도니까요. 그렇게 높지는 않은 산이죠. 그런데 이제 산, 대전시 주변에 있는 산이기 때문에 좀 산에서 밑바닥에서 올라오면 좀 높다고 표현되는 거죠. 체육시설 좀 있어요. 내면서로 여기도 구급함 있네요. 볼까요? 열쇠 잠겼네요. 열쇠 잠겼어요. 아마 전화를 해보면 이 번호를 알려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봉황정. 시야 다 올라가면요, 대전 시내 전경을 볼 수 있으십니다. 구민 현장. <laughs> 우리 대덕구는 한밭이 뿌리고 물로 기름진 땅과 변는 풍광을 갖춰 풍요롭고 인자에 넘치는 살기 좋은 공자로부터 중절과 도덕을 숭상해왔다. 우리 구민은 이 땅에 살아갈 내일을 위하여 현장을 만들고 그 실천을 다짐한다. 그러고 우리는 다섯 가지를 적혀 있네요. 시간상 <laughs> 한번 읽어보세요. 예. 구민이 대덕구민이 현장이에요. 자, 봉황정. 한번 가봅시다. 봉황정이라고 써있어. 예, 햇빛이 역방향이 아니라 이렇게 보이지 않죠? 예, 올라보겠습니다. 예, 그렇죠? 얘는 이렇게 됐어요. 예, 국가지점번호 타바 94492075. 예, 국가지점번호예요. 기념비에 대해서 쭉 썼네요. 잘 안 보여요?
길어서요. 예, 다시 인정. 예, 여기서 대전시가 보입니다. 이 서쪽으로 넘어가는 이 햇빛 때문에요, 이 역광이 들어와요. 그래서 잘 희미하고, 그러고 하늘도 구름이 새까맣게 쪄서요, 잘 안 보이네요. 예. 이 짝에는 계룡산 방향, 이 짝에는 서부 쪽이에요. 예. 이 짝에는 보문산 방향. 보문산 방향. 이 짝에는 식장산 방향. 안 보이죠? 예. 예, 좀 당겨 보겠습니다. 예, 식장산 방향. 이것은 보문산 방향. 예, 이 짝은 계룡산 방향. 햇빛이 지금 5시 넘어서요. 예, 좀 어렵네요. 예, 나무를 많이 쳤네요. 예, 방향이 안 보이니까. 그래서 다시 역방향으로 보겠습니다. 예, 나가는 길이. 숲속이 공간이 넓죠? 예, 그렇죠? 예, 예, 봉황정. 예, 여기는 대전시 대덕구 계족산에 있는 봉황정이었습니다.